여기는 어디냐면 이쪽으로 가면 앞으로 또 곧장 가면 이제 칠성시장, 대구 칠성시장이 나오고, 이쪽으로 가면 대구시청, 중구청이 나오게 됩니다. 저기 편말이 보이시는지 중구청이라고. 여기 버스는 뭐 요런 것들이 오고, 제가 여기 왜 왔냐면, 여기 있네요. 제가 여기를 왜 왔냐 하면은, 여기 이 근처에 그게 있습니다. 찜갈비. 대구 매운 찜갈비, 동인동 찜갈비 골목이 이쪽에 있어서 한번 와봤습니다. 저도 제가 이 대구에서 산 지가, 전 거의 대구에서 태어나고 대구에서 한 40년을 군대 간 거 빼고는 거의 대구에 있었는데 여길 처음 옵니다. <laughs> TV에서만 보고 여길 처음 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TV에서 보고 저 어디고 이랬는데 뭐 대구라고 제가 뭐 다 다니겠습니까, 그죠? 여기 이렇게 대구 명물 찜갈비라고 이렇게 돼 있죠, 그죠? 여기 딱 보이는 게 파출소가 있네요. 파출소가 있고 버스 내려서 진짜 5분 거리입니다. 이쪽으로 가면 시내고, 여기 뭐 특이한 게 있는지 지도에서 좀 찾아보고 왔는데 골목으로 들어가면 있다던데 일단 골목을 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경찰서에서 모퉁이를 돌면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맛집 찾을 때 하나의 요령이라고 한다면 그 시청, 뭐 중구청, 이제 중구청이 보이죠? 중구청이나 요런 거 뒤쪽에 가시면 먹을 게 그 맛집이 되게 많습니다. 왜 맛집이 많냐면 그 구청에서 나오는 사람들이 그 식사를 하기 때문에 그 근처에 가면 싸고 맛있는 집이 굉장히 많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손님들 오면 접대하고 뭐 그런 걸 하기 때문에 되게 많습니다. 요거 이렇게 쫙 있네요. 어우, 냄새. 이거 나중에 물주 있으면 한 명 데리고 가야 되겠는데. 혼자 먹긴 좀 뻘쭘하고 누구 한 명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지금은 좀 한산하네요. 여기가 이제 동인동 찜갈비.
그 매운 갈비집, 그 마늘하고 듬뿍 넣고 이렇게 갈비 찌는 집, 예, 그러니까 그런 집 이제 골목인 거죠, 이 전체가. 그러니까 경찰서에서 돌아서 첫 번째 모퉁이를 돌면, 예, 여기 전체가 다 이런 그 갈비찜집 골목입니다. 아우 냄새. 아우 배고파. 아우, 속 쓰려. 가격은 어느 정도 하는지 밖에 써놓은 거 있으면 좋은데. 가격은 뭐 대충 요 정도 하네요. 7,000원, 28,000원이면 700g. 근데 양이 저렇게 적어놓긴 했는데 양이 이제 얼마만큼 되냐는 거죠. 그죠? 실제로 갔을 때 1인분이면 28,000원이면 양이 이제 얼마나 되냐, 그게 문제겠죠. 대충 가격은 뭐 이렇습니다. 이쪽에 오면 저쪽도 있네요. 이쪽에 오면 전부 이런 집입니다. 보니까 이렇게 뭐 음식점들이 이렇게 모여 있는 집이 굉장히 맛있죠. 속쓰려. 저 규모가 되게 크네요. 그런 조그만 식당들은 거의 없고 되게 규모가 되게 다 크네요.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볼까요? 오늘은 그 캐리비안 해적이 개봉을 해서 어젠가 그랬나? 개봉을 해서 그거 보러 나왔다가 이렇게 여기 생각이 나서 한번 쫙 찍고 있습니다. 지금. 저기가 많네요. 그죠? 저 골목이 끝나니까 여기까지네요. 그죠? 여기 주차장 있는데 여기까지만 식당 있네요. 이 안으로는 더 들어가셔도 식당은 없네요. 그죠? 찾아오시는 길은 아까 버스 있고 지하철은 좀 멀고 버스는 바로 앞에 옵니다. 버스는 바로 앞에 오고 지하철은 조금 걸으셔야 될 것 같고, 버스는 바로 오고 650번, 저는 오늘 650번 타고 왔는데 650번은 바로 앞에 오네요.
여기 대구 찜갈비 골목 이쪽에 가시면 많습니다. 가격은 한 뼈찜? 여러분 그 돼지 뼈찜 먹으러 가시는데 한 그 정도 가격 되겠네요. 이거 엄청나게 많이 비싸지 않네요. 근데 조금 있긴 있습니다. 가격이 있긴 있는데 양이 그죠? 양이 얼만큼 되나 그게 문제겠죠, 그죠? 아, 칠성시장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이쪽으로 나오면 이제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 쪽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예. 여기서 찜갈비 골목, 찜갈비 골목 동네 한 바퀴, <laughs> 찜갈비 골목 한 바퀴 도는 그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